도다리 이, 이거밖에 없어요. 이거 도다리밖에 없어요.
아니, 자연산 도다리도 있어요. 이쪽에 보시면 아래쪽에 있죠. 자연산 드릴까요?
예.
일 킬로그램 좀 넘습니다.
자, 진로 있다.
하는 데가 선바이가. 그냥 밖에는 다 그러고 토롭다 이런 거 잘못해. 이시황을 했잖아. 그러고 뭐 바로 논됐다 이가. 그자?
아, 여기 농수산물 시장입니다. 시장인데 지금 여기 이거 화재 나고, 아, 새로 이제 건물을 수산동 새로 지어서 오늘 친구들하고 이렇게, 어, 처음 왔습니다. 아, 여기도 나중에 몇 년 뒤에는 율린 쪽으로 이제 또 이전을 하니까 오늘 여기 뭐 깨끗하고 좋네요.
그냥 하면 자, 내가 지금 지금 네가 그 지금 네가 만약에 우리가 확진자 나은 사람 있지.
짧게. 자, 집단 면역이라. 어.
금마 있으면 괜찮다고 와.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보균자가 아니라고 일단.
아.
금마를 금마 걸리는 순간에 바이러스 멈춘다고. 무슨 말인 줄 알아?
아, 자, 자, 뭔 말인지 알겠나?
그러니까 우리
아니, 니 설명해봐.
뭐.
아기 금방 얘기했는 거.
지금 면역력을 키우자 이만 아이가.
그러니까.
아, 하여튼 잘 모르겠다.
이쪽이 자연산입니다.
어디가, 여기 자연산입니까?
예, 이쪽이 자연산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예. 어, 일단, 뭐 보자. 도다리입니다. 요게 자연산이라네.
새꼬시는 원래 된장에 찍어 먹는 거야.
다 새꼬시요, 새꼬시.
사스하고 메르스는 그거는 뭐 아예, 아예 뭐 전파력이 좀 떨어질 거 아니야. 걸린 놈은 낫고 뒤진 놈은 뒤지고 막 그래서 끝, 끝났대 보니까.
원래 감기도 치료약이 없다.
그냥 감기도 야간 스물여덟 가지밖에 없, 없겠지. 근데 몸이 스스로 이제 그걸 하는 거라.
아, 다 좋다.
그러니까 올려가 한 개도 먹어봐라.
진짜 맛있대.
밥
죽이네, 이래 먹으면.
밥 나온가네 씨발 젓가락질 따르네. 와.
이래 밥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. 진짜 별미다, 별미.
음.
아, 아. 옆 테이블에서 이렇게 매운탕 좀 주네요. 맛있네요. 매운탕이 칼칼합니다. 아, 또. 이제 <clears throat> 여기 단골 해야 되겠다. 와. 고맙습니다. 아, 진짜.
또 주는겨.
원래 이래 사람은, 사람을 잘 만나야 돼. 아니, 사람을 잘 만나야 돼. 와, 나 맛있다.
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. Said we loved.